개명 작명 사주 이름치료사. 한글 이름 음양 오행의 원리. 한자 이름 음양 오행의 원리. 한글에 내재된 음양오행의 원리. 한글은 창제 과정에서부터 음양오행을 고려하였으므로 이름 자체에 음양오행이 내재되어 있다. 소리의 에너지는 발음에서 나오는 것이며 그 효과가 직접적이므로 그 영향을 바로 확인할 수 있다. 한글과 한자의 음양오행을 감안하여 이름을 만든 후 생체에너지를 측정해 보면 좋고 나쁨이 바로 확인되는데, 이러한 실험을 하면서 이름을 만들다 보면 한자만으로는 아무리 좋게 작명해도 좋은 이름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된다. 한자는 상형문자로서 물체의 형상을 본뜨는 데서 연유한 글자이므로 자연발생적인 글자가 많기 때문에 한글이 명확한 오행구조를 따를 수 없다. 이것은 한자만 검토하여 작명하고 있는 대다수의 작명가들이 좋은 이름을 만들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하다. 사주가 인간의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없듯이 이름 역시 인간의 모든 것을 결정할 수는 없다. 다만 인간은 독자적인 사고가 가능한 지적 생명체이며 외생변수가 수시로 영향을 미치므로 결정론적인 명리학보다는 변화 가능한 이름이 더 강력한 영향을 미친다고 보는 것이다. 사주에 정통하다고 자칭하는 작명가들이 만든 이름이 개운이 안 되는 이름인 경우가 대부분인 이유는 한자로 만든 이름의 한계 때문이다. 이름은 한글 이름이 좋아야 하며 한자만으로 만든 이름은 좋은 이름인 경우가 거의 없다.